얼른 올라와. 얼른 올라가서 밥 먹자. 빨리 와. 어머, 아뚜기도 있었네. 아이고, 이뻐라. 얼른 와. 올라가자. 빨리 와. 올라와. 옳지. 노랑이도 올라와. 노랑, 올라와. 안고 가? 얼른 올라가. 올라가서 밥 먹어야지. 어? 여기서 먹으면 혼나. 얼른 와. 가자. 빨리 와. 얼른 와. 가자. 아뚜기 가자. 옳지. 뚜기 빨리 와. 거기 안 가. 아뚜가 올라가야지. 올라가, 올라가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올라와. 아뚜가. 얼른 와. 올라가. 빨리 와. 가자. 옳지. 아이뻐. 얼룩이하고 노랑이 빨리 올라와.